중요한 내용이 바로 뭐냐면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이런 내용이야. 여기 봐봐. 만약에 여기 봐봐. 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돼 있을 때 봐봐. Y는 2x라고 써 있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거의 두 배가 된다는 거야. X면 이 높이가 이게 두 배가 돼. 그리고 얘를 뭐로 만들어라? Y로 만들어라 이런 뜻이야. 그거를 만족하는 점들을 다 모아놓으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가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거야. 다시 한번, 너는 누구세요? Y라고. 그럼 너는 누구세요? 나는 X만 따지면 X는 좌우야. 근데 요만큼은 뭐야? 높이라고, 높이. 근데 이건 X로 표현돼 있잖아. 그래서 얘를 갖다가 뭐라고 써? 이걸 fx라고도 쓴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fx가 y고 fx가 2x면 어떤 새끼 들어와서 두 배를 해서 걔를 높이로 만들어라 이런 뜻이잖아. 그러니까 이 fx가 갑자기 헷갈린다는 애가 오늘 있었어. 진짜로 오늘 꼬마애가 그걸 선생님 왜 fx라고 써요? 아, fx 그냥 y라고. 뭐라고? 그냥 높이라고. 높이. 이렇게 두 배로 하라는 약속이란 말이야. 이게 다야, 약속. 누구세요? 높이. 누구세요? fx. 누구세요? Y. 이게 다 높이라는 얘기야. 어떤 새끼가 들어오면 두 배에서 높이를 만들어라. 어떤 새끼가 들어왔어. 그럼 두 배를 해서 높이를 만들어라. 이런 얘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좌우와 높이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아니겠어? 이게 다야. 즉 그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런 내용이야. 잘 봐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렇게 써 있어. 자, y는 3x라는 높이가 있어. 근데 얘를 내가 이렇게 해보겠어. Y는 2x 플러스 x. 야, 얘를 얘로 얘로 쪼갤 수 있어. 이걸 모르는 놈은 없을 거 아니야? 그럼 y는 2x는 어디 있어? 띵띵띵띵띵띵 2, 4 이렇게 6, 6 이렇게 갈 거 아니야. 얘가 1번이야. 요거 1번. 그 다음에 얘는 1번. 얘는 2번이야. Y는 x 2번. 그럼 봐봐. 아주 간단한 내용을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이게 뭐냐면 봐. 여기서 내가 여기다 2를 집어넣었다고 쳐봐. 2를 집어넣으면 높이가 2가 되는 거야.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높이가 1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최종 목표인 y는 3x라는 것은 이 높이랑 이 높이가 합쳐져서 얘가 되는 거야. 다시 해봐. 이 최종 목표라는 것은 이 높이와 이 높이가 합쳐져서 이 높이가 되는 거야. 즉 이만큼 올라와서 요만큼을 더 올라가면 우리가 원하는 높이가 되는 거야. 다시 봐. 밑에도 마찬가지잖아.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의 합작품이야. 더하는 거야. 이 새끼 내려온 만큼 더 내려오면 더 내려오면 우리의 최종 목표에 도달하는 거란 말이야. 돼? 높이와 높이를 합해서 새로운 높이가 되는 것이다. 쌤 이 얘기를 왜 하나요? 여기 봐. 내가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야. 그래서 나한테 배우면 항상 이 짓을 합니다. Y는 절대값 X는 아까 그림을 그렸어. 빰빰빰빰 빰빰빰빰. 이거 1번. 그 다음에 2번. 얘를 그리는 거야. 이건 어떻게 됐었어? 아까 기억나? 빠바바바바밤 이렇게 됐을 때 얘가 V자로 꺾여서 올라갔어.
에이씨, 잘 그려야지. 아이고, 이런. 쏘리. 네. 포커스를 안 맞췄네. 자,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쌤, 뭐 하시게요? 뭐 하긴 뭐해? 야, 요거의 높이는 0이지. 그 다음에 요거의 높이는 2지. 합하면 뭐야? 아, 높이 2지. 0하고 2 합하면 2지. 요 높이는 0이지. 요 높이는 2지. 합하면 2지. 잘 봐. 요 높이는 1이고 3이야. 합하면 얼마야? 4. 2, 4. 합하면 얼마야? 6. 1, 3. 합하면 얼마야? 4. 2, 4. 합하면 얼마야? 6. 뭔 말인지 알았어? 자, 요 높이는 얼마야? 1. 이럴 때 1. 이럴 때 1. 1, 1 합하면 얼마야? 2지? 끝났잖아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렇게 끝나버렸잖아. 이렇게 끝났잖아. 그래서 이 그림을 그려라 그러면 띵띵띵 이렇게 그리는 거야. 쌤, 이게 왜 중요해요? 봐. Y는 이렇게 써놓고 다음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최소값 얼마? 2. 2가 제일 낮잖아. 그러니까 최소값 2. 풀이 끝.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. 그 문제가 3초 만에 풀려버려. 절대값 문제를 풀 때. 너 이거 이렇게 풀었을까? 니네들? 니네들 이거 다른 학원 다니면 이거 0, 2. 그래서 0보다 작을 때 0에서 2 사이, 2보다 클 때 1, 2, 3 세 개의 구간으로 찢어서 풀었을 거야. 이게 미친 짓이라는 거야. 직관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짓을 하면 학생들은 뻘짓을 하고 있는 거야. 자, 다시 한번 두 개의 높이를 합해서 새로운 높이를 만든다야. 만든다. 여기서 숟가락을 하나 더 얹습니다. 선생님 뭘 얹어요? 아, 요거 봐봐. 자, 조금 바쁘니까 봐봐. 지금 여기서 잘 봐. 어떤 그래프를 그려도 똑같이 그릴 수 있어. 자, 만약에 잘 봐. Y는, 요렇게 한번 해볼까? 자, 요렇게 놓고 y는 절대값 x 플러스 x 마이너스 2 플러스 x 마이너스 4 1, 2, 3 세 개를 합해버리는 거야. 이걸 세 개를 합하면 보통 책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0, 2, 4 이 구간, 이 구간, 이 구간, 이 구간에서 구간을 네 구간으로 쪼개서 얘를 풀게 되어 있어. 그래서 풀이만 한 뼘이야. 풀이만 한 뼘. 아주 개지랄 같아. 근데 이걸 어떻게 보냐면 너 일로 와봐. 빰빰빰빰빰빰빰빰 이걸 못 쓰는 놈 미친놈은 없는 거야 이제. 내가 죽도록 가르쳤으니까. 그 다음에 X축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이렇게 그렸겠지? 요거는 X축으로 네 칸 이동해서 눈치를 까야 되는 거야. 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넌 누구세요? 네, 높이입니다. 누구세요? 높이입니다. 누구세요? 높이입니다. 최종 목표는 뭐야? 높이 세 개를 합쳐서 새로운 높이를 만든다. 이게 풀이의 다야. 이게 풀이의 다라고. 잠깐 연필 좀 깎고. 높이의 다라고.
평생 어이씨 뭐야. 더 이상하게 됐어. 에이 몰라. 그러면 다른 거로 할게요. 자, 그러면 봐. 높이 여기 0이지. 여긴 2고 4지. 합하면 얼마야? 0, 2, 4 합하면 얼마야? 6일 거 아니야. 0, 2, 2 합하면 얼마야? 4잖아. 0, 2, 4. 뭔지 모르지? 0, 높이 2, 높이 4 합하면 높이 6이잖아. 됐어? 이게 다야. 풀이의 다라고. 선생님 그럼 왜요? 왜? 뭐예요? 잘 봐. 여기는 높이가 1이야. 여기 높이가 3이야. 여기 높이 5야. 이거 합쳐봐. 얼마야? 어야 얼마야? 여기 5까지 가서 하나 둘 셋 3까지 또 가고 1까지 또 갈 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여기 여기. 됐어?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. 선생님 이게 뭔데요? 라고 하면 잘 봐. 내가 아까 그렸던 이 그림에서 다시 돌아와 봅니다. 이 그림을 잘 봐봐. 뭘 얘기하고자 하냐면 이걸 얘기하고자 해. Y는 ax 플러스 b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썼어. 선생님 뭐 하신 건데요? 너는 누구니? 네, 저는 직선입니다. 너는 누구니? 저도 직선입니다. 자, 얘를 합쳐볼까? A 플러스 C, X, B 플러스 D 이렇게 나오지. 너는 누구니? 네, 저도 직선입니다. 1차니까 직선이란 말이야. 뭐라고? 1차니까 직선이야. 1차니까. 이거 중학교 2학년 거야. 1차. 직선과 직선을 합하면 뭐가 돼? 직선이 되지. 이 앞대가리 얘를 뭐라고 배웠어? 기울기. 얘를 뭐라고 배웠어? 기울기. 맞아? 1차와 1차가 합쳐지니까 기울기는 기울기들끼리 합쳐지고 상수항은 상수항들끼리 합쳐져. 이걸 모를 순 없어. 여기 봐. 야, 여기. 이거 먼저 보자. 이 오른쪽을 봐봐. 이 오른쪽에 이 기울기가 얼마야? 한 칸 갔을 때 한 칸, 두 칸 갔을 때 두 칸. 이 기울기 얼마? 이 기울기 얼마? 1. 이 기울기 얼마? 1. 합치니까 기울기 한 칸 갔을 때 두 칸, 두 칸 갔을 때 네 칸. 기울기 2가 나오는 거야. 다시 이 구간을 봐봐. 요 구간을 봐봐. 이 새끼 기울기 얼마? 마이너스 1. 이 새끼 기울기 얼마? 플러스 1. 합하면 뭐야? 기울기 0. 자, 이 기울기 얼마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. 합하니까 뭐? 한 칸 갔을 때 두 칸 떨어져. 마이너스 2. 땅, 땅, 땅. 선생님 왜 이렇게 그래요? 직선과 직선이 합해지면 직선. 직선과 직선이 합해지면 직선. 직선과 직선이 합해지면 직선. 직선과 직선이 합해지면 직선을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막 그린 거야. 선생님 그럼 얘는요? 야, 이것도 봐봐. 이 오른쪽에서 직선, 기울기 1, 기울기 1, 기울기 1 합하면 기울기 얼마? 3!
여기 가운데 봐봐. 1, 1, 마이너스 1 합하면 얼마? 1! 이 기울기 봐. 마일, 마일, 푸1 합하면 얼마? 마일! 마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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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삼! 풀이 끝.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. 네, 두 번째까지 완성했습니다.